예, 이번에는 이천사 년으로 갑시다. 이천사 년 팔 학년 워털루수학 경시대회 해설 이십일 번. On Tony's map, 토니의 지도를 보면 the distance from Saint John, 어, Nova Scotia to Saint John's, Newfoundland is twenty-one centimeters. Saint John's, New, 어, Newfoundland, Saint John's 밑에 마운트 펄이라고 여기서 어, 일 년 전까지 살다가 이제 밴쿠버로 왔는데 제가 저희가 살던 동네네요. 그럼 어쨌든 간에 동쪽, 어, 캐나다 제일 동쪽에 있는데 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이십일 센티미터래요. 근데 the actual distance between these two cities is 어, 천오백 또는 천오십. 굉장히 멀죠. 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실제 어, 실제 거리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따져보면 실제로 A에서 B까지 실제 거리가 천오십 킬로미터. 근데 지도상에서는 이십일 센티미터. What is the scale of Tony's map? 그죠? 그러면 이십, 이십일 센티미터를 실제를 얼마라고? 천오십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죠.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란 말이야. 그러면 영을 다섯 개 붙여야지. 이렇게 센티미터. 그죠? 그럼 얘는 영이 다섯 개니까 십만 센티미터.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영을 다섯 개 붙이면은 얘는 이십일 센티미터 하고 천오십에다가 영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센티미터를 똑같이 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되면은 얘가 몇 배가 되냐 이거죠. 이십일의 다섯 배가 백오잖아. 그러면 다섯 배에다가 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답이죠. 답은 이가 되겠다. 그죠? 그 다음 이십이 번. 어, water is poured from a full one point five liter bottle into an empty glass until both glass and the bottle are three over four full. 이게 무슨 말이야? 얘가, 얘가 지금 음, 요 큰 물병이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큰 물병에서 glass 작은 glass 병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여기에 부었어요. 여기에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물, 물이 이렇게 했는데, 그죠? full이니까, 그죠? 일 점 오 리터. 여기에 물이 일 점 오 리터가 가득 차 있었는데 부었더니, 그죠? 물을 부었더니 둘 다 사분의 삼만큼 찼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가 요렇게 요렇게 전체에서 절반, 얘를 뭐 사분의 일씩 나눴다고 치면 이게 나눴다고 칩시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 무슨, 무슨 뜻인 거 아니? 사분의 삼 전체에서 사분의 일만큼 부었다는 얘기죠. 이만큼을 일로 이렇게 이렇게 부었더니, 그죠? 물을 부었더니 얘가 전체의 사분의 삼만큼 찼다는 얘기죠. 물이. 와인잔에. 그러면 요거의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게 여기죠. 그러면 일 점 오의 사분의 일, 얘는 일 점 오 리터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일 점 오 리터는 이분의 삼 리터니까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팔분의 삼 리터죠. 팔분의 삼 리터에 해당되는 게 요거의 사분의 삼이죠. 그러면 glass 전체 부피의 사분의 삼에 해당되는 게 팔분의 삼이 되는 것이 이 말이잖아. 그러면 네모는 얘 전체는 팔분의 삼 나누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사 역수를 곱해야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 리터가 되는 거죠. 전체는 영 점 오 리터가 된다. 또는, 또는 요거의 사분의 일이 사분의 삼이니까 얘가 요거의 세 배란 얘기야. 그럼 얘는 요거 나누기 삼 하면 영 점 오가 바로 나오죠. 그 다음 이십삼 번. 여기서 x를 구하는 거야. x가 몇 도인가? 이렇게. x가 몇 도인가? 그러면 여기서 얘가 요거 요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a라고 놓으면 요 길이가 A죠. 같으니까. 요게 B면 얘도 B가 되겠네. A 플러스 B, A 플러스 B. Isosceles triangle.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요 전체 삼각형이. 그럼 밑각이 같아야 되니까 얘가 팔십 도면 얘도 팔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럼 팔십 더하기 팔십, 백육십. 얘가 이십 도죠. 세 개 합이 백팔십 도니까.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삼십 도. 그럼 얘는 백팔십에서 삼십을 빼면 백오십 도. 그죠? 그러면 요 사각형에서 네 개를 더하면 삼백육십 도 해도 되고, 요 삼각형에서 이십 도하고 삼십 도를 더하면 오십 도, X가 오십 도와 같다. 그 말이죠. 그죠? 따라서 답은 오십 도가 되겠다. C. 그 다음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뭐, 어, 어떻게 돼 있죠, 문제가? 어, X가 be the third digit number, 세 자리 수를 X라고 했어. 요 에이비씨. 그럼 에이비씨는, X는 세 자리에서 에이비, 에이비씨인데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백 에이 플러스 십 비 플러스 C죠. 그 다음 Y는 씨비에이 세 자릿수니까 백의 자리가 C로 바뀌었으니까 백 씨 플러스 십 비 플러스 A죠. 그러면 X에서 Y를 뺐다. 이렇게 X에서 Y를 뺀 값이 사백구십오다. X 빼기 Y를 하면 여기 십 비는 없어지고 백 에이 마이너스 A 구십구 에이 C 마이너스 백 씨 마이너스 구십구 씨. 다시 말해서 구십구를 곱하고 괄호하고 A 빼기 C죠. 그게 사백구십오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A 마이너스 C는 사백구십오 나누기 구십구 하면 오. 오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경우가? 요 A에서 C를 뺀 게 오가 되면은 A가 오만큼 더 크니까 C가 일이면 A가 육. 그죠? 여기서. 그리고 C가 영이면 A가 오, C가 이면 A가 칠, C가 삼이면 A가 팔, C가 사면 A가 구. 이게 되겠네요. 그러면 A하고 C가 나오면 A, B, C. X가 세 자리 X, A, B, C니까 이거는 X가 될 수 있는 것은, 그죠? 육백 몇십 일 또는 오백 몇십 영, 오백 몇십, 그 다음 칠백 몇십 이, 팔백 몇십 삼, 구백 몇십사가 되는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영부터 구까지 중에 하나죠. 육백일부터 육백오십일, 열 가지. 얘는 열 가지. 이 경우도 열 가지. 얘도 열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다섯 개, 다섯 개 있으니까 오십 가지가 되겠죠. 답은 오십 가지가 되겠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아 근데 여기 하나 조심해야죠. A하고 C는 영이 아니라고 나왔네요. 어, 요걸 봐야 돼. 못 봤네. 그죠? A하고 C는 영이 아니다. 그럼 영이 아니니까 누굴 제외시켜야 돼? 이거. 이거는 제외시켜야지. C가 영이면 안 되니까. 요건 빼야 돼. 그러면 사십 가지가 되겠네요. 됐죠? 사십 가지가 답이다. 이십오 번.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 말뜻을 잘 봐야 돼요. 어, n by 십일 by 십이니까 세 변의 길이가 n하고 십일하고 십이야. 세 개가 있는데 큐빅으로 만들었는데 얘가 이 곱하기 일 요 블록으로 만들 수 있는 개수. 그러니까 요거이다. 그럼 예를 들어서 잘 모르겠으면 샘플로 숫자를 작게 해서 해보는 거야. 만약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요, 어, 직육면체가 있다고 치면 이 곱하기 일 블록 요거 요게 이 곱하기 일 블록이잖아. 이게 몇, 몇 개 들어갈 수 있, 있겠냐 그걸 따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지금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쪽이 세 칸이니까 삼이니까 하나, 둘 이렇게. 물론 이제 요 블록을 말하는 거겠죠. 쉽게 말해서 요 밑에 안 보이는 게 있겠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쪽으로는 두 개가 두 개를 만들 수 있죠. 개수가. 그죠? 하나, 둘, 하나씩 걸쳐서. 그러면 그 블록으로 한 칸, 두 칸, 요 두 칸 있으니까. 그리고 전부 네 개 층이 있잖아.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죠. 그게 이거야. 두 번째. 두 번째는 요거로. 이쪽 방향으로 하면은 이 곱하기 일이면은 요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이거 한, 한 가지밖에 안 나오죠. 이에서 일 빼면 한 가지. 그게 세 개씩 네 개 층이니까 삼하고 사 곱해야지. 마찬가지. 얘는 앞에서 바라볼 때는 하나, 하나, 둘, 셋. 세 가지 케이스가 한 줄, 두 줄, 세 줄에다가 두 칸이니까 이렇게 곱해야지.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면은 각각 세 개 중에서 하나, 하나를 빼서 나머지 곱하고 또 하나를 빼고 나머지 곱하고 하나 빼고 나머지 곱하고 그거 되는 거야. 그러면 아까 여기서 n 십일, 십이잖아. n 십, 십일. 마찬가지야. n에서 하나 뺀 다음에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 더하기 n에다가 십 빼기 일, 십에서 하나 뺀 다음에 나머지 두 개 곱하고 십일에서 하나 뺀 다음에 나머지 두 개 곱하고 이거야. 이게 몇 개? 이천삼백육십이라는 얘기지. 여기. 그럼 이거를 정리해서 가면 n 값이 나와요. 하나하나 곱하면 n은 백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얘는 구 곱하기 십일, 구십구 곱하기 n, 얘는 십 곱하기 십, 백 곱하기 n 이게 되죠. 여기. 그러면 여기서 백십 엔, 구십구 엔, 백 엔 더하면 삼백구 엔 빼기 백십, 그게 이천삼백육십이. 그러면 삼백구 곱하기 n은 백십을 더해야 되죠. 이천사백칠십이 나누기 하면은 n은 팔이 나온다. 따라서 답은 B가 되겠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